자, 다섯 번째 본문. On the last day of our trip. 자, 여행 마지막 날에 자, 우리는 방문했습니다. Little Penang Street Market이라는 곳을 우리는 방문했습니다. 자, 여기가 어디냐? Street Market, 거리 시장입니다. 자, 열려요. 열리니까 수동의 구조, be 피피. 마지막 일요일, 매달, each 다음에 단수명사, 매달, 자, 마지막 일요일에 열리는 자, 거리 시장을 뜻하는 Little Penang Street Market을 방문했습니다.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 주관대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요거를 동시에 우리 생략도 할 수 있죠. 주격 관계대명사랑 be동사를 우리 동시에 생략할 수 있으니까 요렇게 생략도 가능해요, 사실. 다르게 보이게. 이렇게 생략도 가능하다는 거. 하면 같이 하고 안 하면 안 해야 돼요. 자, 그것이 바로 이유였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 자, one of가 나왔으니까 뒤에는 복수명사, reasons, 복수명사 나왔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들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자, why는 관계 부사로 쓰였네요. 관계 부사. 다른 말로 쓰면 for which 이렇게도 써도 되겠네. 자, 우리가 자, decide는 to, 우리가 결심했습니다. 뭐 하기로? 이번 여행을 가지기로. 일월 말에 이번 여행을 하기로 결정한 이유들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시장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Why 기억해 주시고요. 관계 부사로 쓰였습니다. 자, The Little Penang Street Market은 뭐로 알려져 있습니다. Be known as 뭐뭐로 알려져 있습니다. 뭐로 알려졌습니다? 최고의 장소이다. Local craft, 현지의 공예품을 볼 수 있는 최고의 장소이다. 장소를 꾸며주는 to는 형용사처럼 쓰인 거고요. 또 정말로 be full of 뭐로 가득 차 있습니까? 아름다운 ethnic good. 자, ethnic 한 뭐죠? 민족의. 자, 그래서 민족, 민속 제품, 민족의 제품, 민족 전통 제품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Including 뭐를 포함해서 including 옷이나 신발이나 뭐 어떤 나무 조각품이라든가 어, 이 직조된 어, 바구니 그리고 훨씬 더 많은. 자, much는 more를 꾸며주고 있고요.
Be full of는 뭐로도 바꿔 쓸 수 있다? Be filled with, 뭐뭐로 가득 차 있다. Be filled with 같은 표현입니다. 자, 뭐뭇을 포함하여 including입니다. Including. The atmosphere was so lively. 자, 분위기가 매우 활기찹니다. 그리고 신납니다. Lively 일 번, 이 번 exciting 둘 다 형용사. So that 구조 보이네요. 그래서 that 어떻다? The entire event. 자, 전체 어떤 그 일이 feel, felt more like 뭐뭐처럼 느껴졌어요. Feel like 뭐뭐처럼 느껴졌, 뭐처럼 느껴졌습니다. 자그마한 페스티벌. 뭐보다는 시장이라기보다는 약간 축제 같은 느낌이 더 컸다라는 거죠. 자, 요거 so that 구조. 너무 뭐뭐해서 뭐뭐뭐 하다. So that 구조. 자, feel like는 명사가 와야 되죠. Feel 다음에는 형용사지만 like가 붙어서 명사가 옵니다. My parents bought small wooden, 나무로 만들어진 wooden 목재 조각품을 구입하셨습니다. 원숭이 모양의. 판매자는 설명했습니다. The seller explained that 뭐라고 설명했습니까? 접속사 that. It was a traditional artwork. 그것은 전통 예술품이다. 뭐로 만들어진? 오랑 아슬리. 자, 오랑 아슬리에 의해 만들어진 건데 이 사람들은 inhabitants, 주민들인데 어떤 주민입니까? 주격관계대명사 have lived, 살아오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에 longer than anyone else. 다른 어떤 사람들보다 더 오랫동안 말레이시아에서 살아오고 있는 주민인 오랑 아슬리에 의해서 만들어진 전통 예술품이다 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요거 which was made 생략되어 있습니다. Which was made. 자, 요것도 이제 복수니까 inhabitants가 선행사가 복수니까 요건 has, has 아니죠? have 나왔죠? 자, 그래서 요거 made 기억해 주시고 who도 기억합시다. 주격관계 대명사 that은 접속사로 쓰인 that이다. 네.
After having lunch at a food stall. 자, 노점이죠. 노점에서 점심을 먹은 후에, 자, 그리고 또 아까도 말했지만 after가 전치사, 접속사 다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 쉽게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 기억해 주면 돼요. Having. 자, 점심을 먹은 후에 우리는 left for the airport. 공항을 향해서 떠났습니다. 공항으로 떠났습니다.